방구님, 저는 아이 맥북 뭐 사야 돼요?
저도 써보니까 그냥 십삼 인치 사시면 충분히 잘할 것 같아요.
하긴 제가 뭐 이펙트 이런 것도 많이 안 넣을 거니까, 그쵸?
넣어도 잘 돼요.
아니, 제이엠님이랑 흐스크님이랑 다 십삼 인치로 가라 그러시더라고.
네, 쟤도 저도 그냥 갖고 다니면서 생각하면서 본인이 어차피 요즘 너무 막 대단한 작품을 쓰리디 작품 만들 거 아닌 이상은 십삼 인치로 충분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맥북 프로를 산다 였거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인치를 사야 후회를 안 합니다 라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 들고 많이, 근데 차가 있으시니까 상관없을까? 좀 무겁긴 무거워요, 근데.
그러면 jm님 지금 사시면 십삼 인치 풀로 업그레이드 하시겠어요?
저는 십오 인치 집에 놔두고 그 맥북 십이 인치짜리 있잖아요. 그거 하나 사서 가지고 다니고 싶었어요.
저는 그러면 방구님도 그렇고 제이엠님도 그렇고 십삼 인치 미시니까 <laughs> 둘한테 뒤집어 씌우고 십삼 인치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구매 부탁드려요. 어디 일본 와서 사실 거 아니에요?
저에게 맞는 맥북은 몇 인치입니까?
솔직히 영상 하기에 십오 인치 좋긴 한데 요즘 십삼 인치도 되게 잘 나왔고 또 원래 이 직업군이 아니고 취미용으로만 사용하시니까 십삼 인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방구석님에다가 제이엠님에다가 다 십삼 인치 가라고.
네, 이번에 십삼 인치가 쿼드 코어라서 되게 좋아져서 다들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럼 전 사서 갑니다. 애플 스토어에 왔어요.
아, 이미 애플 스토어인데 이걸 하신 거예요?
근데 되게 창피한데 일단 하고 있어.
나는 스쳐가는 사람 같은 걸 못해. 근데 내 생각하지 마. 내 yeah, yeah. 아직 사랑 같은 걸 믿냐는 말에 난 계속 어, 계속 하고 싶어.
네, 어거지지만 일단은 와이프한테 컨펌을 받아서 여러분 덕분에 사게 된 맥북입니다. 예.
봐도 돼요?
응, 봐도 돼요. 소리, 소리 치면 돼.
A better day, I show you, babe, yeah, yeah, yeah.
어차피 언박싱은 다들 너무 많이 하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이거는 최신 거예요?
이게 십팔 년형. 네. 그래서 지금 우리 테크 유튜버들이 저한테 맞는 맥북으로는 십삼 인치를 추천을 해주셨고, 저도 사실 요, 여기 보시면 방구님이 십오 인치랑 십삼 인치랑 비교 영상 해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 보고 사실 아, 십삼 인치로 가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이온 서류랑 바꾼 <laughs> 십삼 인치가 제 손에 왔어요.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저는 스펙은 어, 십삼 인치 중에는 거의 풀업 수준으로 올린 것 같아요. 일단 아이 파이브 고급형인 아이 파이브에서 아이 세븐을 올렸고, 램 팔 기가에서 십육 기가로 올렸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아이폰 쓰면서 항상 겪었던 게 용량의 한계가 확실히 느껴졌기 때문에 어, 이건 아예 일 테라로 해놓고 좀 오래 쓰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제 했고요. 원래 기존에 제가 이천십칠 년 터치바 모델 고급형으로 좀 써봤었는데, 그때는 사실 업무 보면서 좀 한계가 있었고, 그 당시만 해도 제가 유튜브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처분을 했었는데, 어, 그래서 뭐 다른 부분들 쓰는 거는 잘 쓰고 있고, 그냥 이제 파이널 컷, 네, 파이널 컷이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은데, 제 기준에는 이제 LumaFusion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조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어, 오늘 그 이벤트 영상 만들면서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 그거에는 또 확실히 뭔가 이펙트를 많이 넣을 수 있어서 재밌겠다, 잘하면 훨씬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뽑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저는 계속 이 네, 맥북을 가지고 해볼 거고, 그다음 많이들 뭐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리뷰를 좀 조금씩 조금씩 해볼게요. 어차피 뭐 언박싱은 솔직히 다 똑같아요. 그 어떤 테크 유튜버를 보셔도 퍼포먼스를 보는 거지, 그러니까 유튜버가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보는 거지, 제품 자체는 사실 다른 게 없고, 냄새는 제가 맡아봤는데 별 냄새는 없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전 이걸 가지고 좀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라도 맥북을 구입을 생각하시는데 뭐 십삼 인치, 십오 인치에서 고민을 하고 계신다거나 그 외에 또 다른 맥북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질문 남겨주세요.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심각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또 봐요. 오늘, 오늘 당산 가고 계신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워키토키 대박이다.
다 지켜보고 있어요, 항상.
<laughs> 나.